초를 밝히고 뭘 하고 뭐 어떤 저것을 하고 해서 그걸로 딱 끝나지 마라 이 말이십니다.
음.
그 간절한 마음을 애기가 시험을 발표나서 할 때까지 공유를 하라 이 말이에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전라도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이제 2020년도의 수능.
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수능을 치과도 걱정스러워 죽겠어.
제가 볼 땐 근데 국가고시에서 사람들을 많이 필요로 하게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공무 쪽에서 또 사람들을 많이 또 채용을 할 수도 있어요.
그렇죠.
일이 많아졌기 때문에.
맞아요, 맞아요. 예.
그래서 이번에 또 기회 아닌 또 기회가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도 문득 듭니다.
그럴 수도 있죠. 예.
자녀를 위해서 또 빌어줄 수 있는 기도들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
그렇죠.
네.
있죠. 단 우리가 이렇게 보면 부모가 운이 잘 들어왔어요. 근데 애기는 운이 별로예요. 부모가 공을 들여야 돼요.
그거 되나요?
그거 됩니다.
돼요?
아직 결혼을 하지 않고 호적이 내 품 안에 있잖아요.
음.
그러면은 엄마 아빠 운도 어느 정도 그게 반응이 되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우리가 그 볼 때 엄마 아빠 운을 보고 애기 운을 보았을 때 애기 운은 안 되는데 엄마 아빠가 문서가 들어왔던가나 그 해 달에 애기가 시험을 봐서 저걸 하면은 문서가 들어왔고 깊은 소식이 온다면 분명히 엄마 아빠 그것도 기도도 같이 그 좋은 기운도 애기하고 같이 상승작용을 해서 애기가 조금 약한 기운을 부모가 밀어줄 수 있는 자체는 나옵니다.
어. 우리가 그 어떤 뭐 행사를 하거나 굿을 하거나 하면 조상의 덕을 받는다 하잖아요.
그렇죠. 그러죠.
부모도 조상이고 그 직접적으로 네.
그럼요. 돌아가시면 조상이잖아요.
근데 부모님이 빌어주시는 것도 자녀에게 큰 기운을.
맞아요. 맞습니다.
선생님 혹시 이런 사례들이 좀 있으신가요?
그러죠. 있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예, 저희 집 법당에서 이렇게 공을 들이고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그 사주를 보면 애기는 올해 운이 별로 그렇게 될까말까 될까말까 하는 간당간당하는 자체가 있었어요.
선생님 신도분들 중에 또. 네.
그런데 엄마 아빠가 운이 너무 잘 들어온 거예요.
음.
그래서 엄마 아빠를 넣고 야를 넣고 같이 애기를 넣어가지고 같이 공을 들이기 시작했어요. 딱 100이기도 드렸는데 딱 임용고시 딱 합격하더라고. 엄마 아빠 운에 엄마 아빠의 그 좋은 소식과 문서가 들어오는, 왜 합격자 발표를 오면 문서가 오잖아요. 그 문서가 애기한테도 있지만 엄마 아빠한테 들었기 때문에 집으로 들어오는 문서이기 때문에 분명히 그 문서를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.
감동 먹어서 소름 돋았어요, 진짜.
결혼을 하고 나면 부모가 빌어줘도 내 부인이 빌지 않으면 가까이 같이 살을 맞대고 사는 사람이 비는 것이 더 훨씬 확률이 더 좋고, 결혼을 하지 않았을 때는 내 부모가 빌어준다지만 결혼을 하고 분가를 하고 한 가정을 이루고 있으면 내 배우자가 그 되는 사람이 빌어줘야 그것이 더 훨씬 더 낫다는 겁니다.
음.
부모가 부모 공줄보다는.
어.
왜? 이제 한 가정을 이루고 우리 이렇게 호적상에 내가 남자나 여자나 딱 떨어지지 않는 게 있잖아.
같이 있잖아요. 네네네.
남자는 대주가 되는 거고 여자는 기주가 되는 거예요. 그러나 결혼하기 전에는 엄마 아빠 자손이 저게 있을 때 자녀잖아요. 아들은 장남이고, 여자는 장녀고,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가는데, 이제 결혼을 해갖고 떨어져 나왔을 때는 한 가정을 위해서 당신들이 기주가 되고 대주가 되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러면은 누가 빌어야겠어요? 이제는 엄마 아빠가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나를 빌어줘야 된다는 거예요.
네.
그래야 공줄은 더 있다는 겁니다.
공무원에 대해서 한 번 더 여쭤볼게요.
네.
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관운 따로 있나요?
네. 그렇죠. 원래 관운이 있어야 나랏밥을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관운이 있어도 이제 본인이 안에서 못 먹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, 관운이 없는데 관운 시험을 보면 절대 관운이 안 됩니다. 공무원이 되지가 않아요.
음,
왜? 태어날 때 사주에 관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인데, 분명히 보면 경찰이나 이런 우리 이렇게 나랏밥 노궁을 먹고 있는 사람들 보면 관운이 있습니다. 사주를 보면.
음,
있으니 그 관운을 먹고 가는 거예요. 사주에 그 자체가 없으면 백날 첫날 해도 안 됩니다.
음,
그거 예를 들어 봅시다. 우리 몇십 년간은 막 공무원 시험만 보다가 나중에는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있죠.
관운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.
음, 참 이런 거는 알고 진짜 이게 너무 모르는 것들이 많아요.
그렇죠. 알고 가는 게 더 편해요.
그리고 일상생활을 하면은 정작 놓치고 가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나의 자녀가 그리고 내가 어떤 무언가를 준비를 한다.
그렇죠. 응.
그리고 또 우리 자녀가 또 수능을 한다든지 수능을 본다든지 어떤 뭐 공부를 하고 있다든지 할 때 한 번쯤은 꼭 짚고 가셔야. 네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 한 번 더 드리는데, 이 공을 들인다 해서 딱 초를 밝히고 뭘 하고 뭐 어떤 저것을 하고 해서 그걸로 딱 끝나지 마라 이 말이십니다.
음,
그 간절한 마음을 애기가 시험을 발표나서 할 때까지 공유를 하라 이 말이에요.
음,
그 어떤 선생님들하고라든지 어떤 절에 가든지 어떤 우리 같은 무속 선생님들하고든지 어떤 분한테 기도를 하더라도 그걸 딱 해놓고 난 돈 줬으니까 네가 너는 해, 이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.
음.
간절한 마음은 본인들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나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, 공유를 하면서 이 얘기를 위해서 어떻든지 잘 되게 빌어줘야, 그런 마음이 같이 상통해야 애기가 안 좋은 운도 좋게 들어가는 겁니다.
자, 요번 시간에 수능 시험을 앞둔 또 자녀들을 위해서 빌 수 있는 기도법들, 그리고 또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, 그리고 또 시험을 또 하시는 분들, 또 스스로 또 짚을 부분들이 또 사주에서 또 무속적인 견해에서 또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미리 알고 가시라고 좋은 컨텐츠 하나 준비해봤는데요.
그렇죠. 그렇죠. 예.
여러분들 좋으셨으면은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